롯데호텔 35층에 있는 프렌치 레스토랑 피에르가니에르에 저녁 식사하러 다녀왔습니다. 피에르가니에르는 호텔 왼편의 Executive 타워 쪽으로 가야 돼요.
롯데호텔
레스토랑은 다 고층에 있어서 view 때문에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홀에서 식사한다면 창가 쪽으로 예약해보세요. 북한산과 서울 시내 명소가 한눈에 들어오는 완전 액자view예요. 테이블 세팅과 고전적인 디자인의 silver cutlery가 완전 클래식합니다. 피에르가니에르의 시그니처 로고 접시도 뭔가 unique하죠. 저희는 디너 코스를 먹기 위해서 6시에 예약을 하고 방문했는데 홀에는 손님이 저희밖에 없어서 너무
Inspires me to drink.
What did you order?
좋았어요.
Pol Roger.
작년까지는 피에르가니에르가 미슐랭 one star였는데 25년에는 스타를 유지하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전 예약인데도 창가 자리를 받았습니다. 샴페인은 폴 로저 주문했고요. chill이 좀 덜 돼 있더라고요. 피에르가니에르는 약 250여 종의 와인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하죠. 보시다시피 메뉴는 첫 장은 French, 그 다음 장은 영어, 그 다음 장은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디너 메뉴는 French Tradition 그리고 Esprit 피에르가니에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French Tradition은 많이 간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모두 Esprit 디너 코스로 주문했습니다. 저희 일행이 인종이 다 섞여 있어서 그랬는지 서브해 주시는 분께서 아주 디테일하게 메뉴 체크를 one by one 해주셨어요. 요즘 일부 미슐랭스타 레스토랑에 가면 혀 짧은 소리로 메뉴 설명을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정통 French 스타일로 정중하고 formal한 서비스가 좋더라고요.
A salad.
샴페인 마시면서 메뉴 주문하고 나니 해가 저물면서 view가 더 예뻐졌습니다. 식사는 welcome feuilleté 그리고 amuse-bouche로 시작합니다. 친구는 전 세계 미슐랭 레스토랑 안 가본 데가 없을 정도인데 음식 사진은 꼭 한 장씩 찍더라고요.
Green mayonnaise sauce.
Mm-hmm.
And this one a spoon, the passion fruit, the jumbo ham, and the seaweed chips with kizuge, this one.
Okay.
And the red color with the pomegranate jelly.
Mm-hmm.
And this one, the is not tried the black sesame on the tuile with the soy sauce with the eel, the caviar.
Oh, oh, lovely.
And last one, the pig with the red wine sauce.
Fig.
직원분께서 영어로 메뉴 설명을 다 해주시니 참 좋아요.
That's pretty.
Very pretty.
Mm.
애피타이저들이 하나같이 너무 예쁜데 저는 먹고 마시고 특히 수다 떠느라 모든 음식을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어요. 맛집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Second on the left, scallop carpaccio with the beef sauce.
Mm-hmm.
And then the ravioli stuffed in the carrots, onion, and abalone.
Mm,
And next in the leek, grilled leek with the truffle oil, or without the bacon and the
Mm-hmm.
빵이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안 먹었어요. 버터는 일반 버터와 트러플 버터 두 가지가 나오는데 버터가 맛있어서 좀 plain한 빵이 나왔으면 엄청 먹었을 것 같아요. 트러플 버섯 슬라이스가 올라간 이 콩소메는 진짜 맛있었습니다.
Got very much liking cilantro, actually. It reminds me of taking food photos in cilantro.
농어가 중간 생선 요리로 나왔고요. 저온으로 조리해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샴페인이랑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생선 먹을 때 크라운 모양의 second bread 내어주시는데 빵이 좀 폭신폭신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작고 딱딱해서 안 땡기더라고요.
the langoustine and the supreme sauce.
랑구스틴이 나왔는데 랑구스틴은 완전 맛있고요. 소스는 슈크림 소스라고 하는지 supreme 소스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레드 와인은 저의 최애 와인인 쥐브레 샹백당으로 주문했습니다. Main dish인 한우 토시살 스테이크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Main dish부터는 양손으로 썰어야 해서 영상을 안 찍었네요. 송아지 sweetbread도 나오는데 이것도 맛있습니다. Sweetbread는 양이나 송아지의 흉선 요리인데 프랑스 정통 요리 재료예요. 식사 마지막에 petit four하고 디저트가 함께 나옵니다. Petit four는 초콜릿, 누가, 젤리 등등 나옵니다. Petit four라고 하는데 직역하면 작은 불이라는 뜻이에요. 보통 디저트 나올 때 나오는데 한입 크기의 쿠키나 초콜릿 케이크 같은 게 나와요. 친구들은 달다고 손도 안 대고 저는 커피랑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영상 만들면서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 커피는 디카페인 커피를 주문했는데 디캡 커피가 생각보다 맛있어서 제 친구도 one of the best decaf coffee라면서 칭찬하더라고요. 낮에 라운지에서도 디캐프 마셨는데 맛있었다고 하네요. 디저트는 거대한 수플레가 나오는데 피에르가니에르 시그니처 디저트예요.
Souffle is so soft. It is.
엄청 부드럽고 creamy하고 풍미가 좋아서 커피하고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길었던 식사가 끝났습니다. 6시에 입장했지만 본격적인 식사는 6시 반 정도에 시작을 해서 9시 반 정도에 끝났습니다. 완전 French처럼 먹었어요. 식사 진행하는 속도도 너무 좋았고 홀에 저희밖에 없으니 완전 대관한 느낌이라서 정말 좋았어요. 직원분들 접객 수준도 정중하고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레스토랑 홀은 클래식한데 복도는 완전 화려해요. 복도 분위기는 프랑스 정통 까바레 느낌이 좀 납니다. 이 친구들 한국 오면 요즘은 항상 메리어트 강남에 투숙하는데 이번엔 제가 위치가 좋으니 롯데에 투숙하라고 했거든요. 메리어트는 모던하고 전 세계 어딜 가나 비슷하지만 롯데호텔은 약간 Korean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K 스타일 좀 느껴보라고 한 건데 피에르가니에르랑 PG바 오더니 롯데호텔 너무 좋다면서 바로 멤버십 가입했어요. PG바는 캐비어 한 통 따서 아낌없이 푹푹 떠먹으면서 프리미엄 보드카나 샴페인 마시면 딱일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약간 French Russian 느낌? 2025년에 미슐랭 스타는 잃었지만 랄리스티를 얻은 피에르가니에르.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운 디너였습니다.